안녕하세요. 에스엠이 음, 제가 며칠 전에 방송했을 때 십이만 원 그때 공개 매수 때문에 방송을 했었는데 저는 십이만 원 정도에서 올라가기 힘들지 않겠나 싶었건, 싶었는데 생각보다 카카오가 음, 에스엠에 대한 집착이 엄청 심했네요. 이게 에스엠, 그 카카오 아무리 계산해봐도 에스엠만한 아이피를 얻을 수 있는 회사가 국내에 아예 없다. 그러니까 아예 대안이 없는 수준이라고 판단했나봐요. 그래서 원래는 사십 퍼센트 정도 먹으려고 했었는데 지금 있는 돈 다 투입해서 삼십오 퍼센트 먹겠다. 십오만 원에. 근데 오늘 벌써 십오만 원 넘으려고 하죠. 이거 카카오가 그 하이브가 십이만 원에 공개 매수를 했는데 카카오가 공개 매수를 방해하려고 십이만 원을 넘겼잖아요. 그래갖고 여기 개미들이 공개 매수를 네 주밖에 안 했는데 정말 이거 엄청난 숫자죠. 어떻게 네 주밖에 안 했지? 음. 그럼 이번엔 똑같겠죠. 이거 십오만 원만 딱 넘겨주면 하이브가 좀만 사서 십오만 원 넘기면 개미들이 아무도 공개 매수 안 응하고, 그러면 카카오도 또 지분 확보를 하나도 못하고, 그러면 이제 삼십일일 날 주총에서 만약에 카카오가 이겼다. 그래도 지분이 없으니까 또 임시총회가 일어나거나 혹, 혹은 다음 주총에서 또 질 수도 있고 전혀 안 끝나게 되죠. 여기서 끝나는 거는 한쪽이 사십 퍼센트 이상 먹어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둘 다 힘들다. 그래서 보면 이거 마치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처럼 단기로 끝날 줄 알았는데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에스엠 지금 둘 다 하이브는 이십 퍼센트 이미 들어갔고 카카오는 포기할 생각이 없고, 그러면 이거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죠. 카카오도 방해하고 있고 에스엠 그 하이브도 무조건 방해하겠죠. 그리고 음, 공개 매수 아무도 안 한다. 지금 또 다음 지금 원래 십오만 원 공개 매수하면 십사만 칠천 원, 팔천 원 여기서 더 이상 오르면 세금 때문에 남는 게 없거든요. 그래서 안 올라야 되는데 지금 올랐죠. 이미 이거는 내일 십오만 원 가겠다 이런 걸로 보이고, 하이브가 여기서 양념만 조금만 쳐줘도 카카오가 공개 매수 하나도 못할 테고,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은 일단 뭐 삼십일 일 전까지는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 삼십일 일 전에 주가가 많이 올랐다. 그럼 그게 고점, 단기 고점일 테고, 장기로 봐서는 음, 좀 더 길게 할 것 같은데 얘들 정도, 얘들을 좀 보면 되겠죠. 얼라인 파트너스가 처음에는 엄청 불을 질러놨는데 지금은 이제 뒤에 빠져서 편안하게 불구경하고 있죠. 자기들 이제 지분 산지 한 세 배, 네 배 먹었으니까. 지금 한 달 뒤가 됐든 뭐 일 년 뒤가 됐든 얘들이 얼라인 파트너스가 빠져나갔다. 그럼 그때가 이제 진짜 좀 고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, 음, 뭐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카카오가 뭐 인수를 하든 하이브가 인수를 하든 정말 회사를 잘 키우면 좋겠지만 그게 일, 이 년 안에 영업이익이 나오긴 힘드니까 지금 이 광기가 끝나면 당분간은 좀 하락할 텐데, 음, 일단 고점도 지금 예측할 수가 없고 오랫동안 싸우다가 마치 그거 한진칼 같은 것처럼 한 몇 달, 일 년 싸우다가 또 오랫동안 하락하다가 뭐 그럴 것 같네요. 저도 지금 주의 깊게 보고 있고 저도 지금 숏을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당분간은 저는 뭐 공매도를 칠 생각도 없고 숏을 칠 생각도 없어요. 최소한 주총 혹은 한쪽이 좀 끝나면 그때 모든 게 끝나고 나서 쳐도 늦지 않겠다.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뭐 참고하시고 여기까지 할게요.